여러분, 또 전기료 올린다 이런 얘기가 나오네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 이 지표 한번 보세요. 연중 에너지 사용량이 가장 적은 시기가 4월과 5월입니다. 다시 말해서 전기요금을 올려도 저항이 굉장히 약하다는 이야기예요. 전기 사용량이 적으니까, 그죠? 전기료를 조금 올려놔도 아니 뭐 지난번에 많이 냈으니까 1월 달에 전기료 폭탄 맞았다. 2월 달에 또 폭탄 맞았는데 뭐 야 1월 2월보다 폭탄량이 적네? 이렇게 생각하면서 저항이 굉장히 낮아진다는 이야기죠. 예. 그래서인지 말입니다. 한덕수 국무총리도 예, 전기요금 올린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 실제로 말입니다. 지금 보시면 4월, 5월의 전기량은요, 다른 시기에 비하면 굉장히 낮습니다. 굉장히 낮습니다. 예. 지금 보시다시피 예, 월별 주택용 전기 판매량을 보면 지금 보시다시피 4월, 5월이 되면요, 5,500을 약간 넘어섭니다. 예, 5,500을. 예, 5,500 기가와트시겠죠. 그런데 8월이나 뭐 이럴 때 되면 8,962 기가와트시가 되잖아요. 이게 여름이거든요. 한여름. 한여름에는 엄청나게 전기 쓰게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안 올리면 기회가 없다. 지금 정부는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4월, 5월에 전기료를 올리겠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기요금을 올리는 건 저는 예, 이 한전 상황을 보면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보시다시피 2022년에 한전의 적자 보세요. 32조 6,034억 원입니다. 예, 2021년에 5조 8,465억 원에 비하면 말입니다. 적어도 말입니다. 7배 이상이 늘어났습니다. 그러면 예, 한전의 부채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한전의 부채 보면 여러분도 깜짝 놀라실 거예요. 보세요. 2022년 2분기 기준입니다. 165조 8천억 원입니다. 이게 여러분 1658억 원이 아닙니다. 165조 8천억 원이에요. 엄청나죠? 적자가. 예, 장난 아닙니다. 이것을 보면요, 전기요금을 올리는 것은 어쩌면 당연합니다.
예. 그런데 문제는요. 여러분 한전이 구조조정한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습니까? 아마 여러분들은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을 거예요. 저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문재인 정부 때 임명된 현 한전 사장이요. 구조조정은 고소하고요. 예, 한전에너지공대에다가 또 4천억 원을 쏟아부어서 4천억 원을. 아이고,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국민에게는 전기료 폭탄이나, 예, 게다가 한전 자체적으로는 이자 폭탄에 난리가 났어요. 그러면 국민들이 이해할 수 있게끔, 예, 스스로 구조조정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뭐 어느 정도 지위에만 있으면 연봉이 1억씩 다 넘는다고 하는데 여러분 부채를 165조 8천억 원이나 가지고 있고 1년에 적자를 32조 6,034억 원이나 내는 이 한전에서 연봉이 1억 원이 가당키나 한 일입니까? 이거는 민간에 있으면요 불가능합니다. 이미 날라가도 몇 번을 날라갔어요. 그런데도 반성의 기미가 저는 없다고 보이는 거예요. 문재인 정부 때 에너지 가격이 폭등, 10배씩 폭등할 때 전기요금을 조금씩 조금씩 올려서 국민에게 오는 그 피해를, 예, 대비할 수 있게끔 막아줬으면 좋았습니다. 전기요금이 앞으로 오른다. 그러면 국민들은 어떻게 됩니까? 에너지 전략에 나서겠죠. 그래서 대응할 수 있는 그 힘이 있었던 거거든요. 이게 시장경제거든요. 오르면 그에 따라서 올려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표장사 아니라고 안 올렸어요. 표장사 아니라고 10배나 올랐는데 안 올리니까 지금에 와서 올리긴 올려야 되겠는데 올리니까 심지어 말입니다. 야당인 지난 정부의 지난 정권을 잡았던 그들이 난방비 폭탄, 전기료 폭탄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이고 참, 예, 양심도 없기를 이렇게 없을 수가 있을까요? 저는 총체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올리긴 올려야 되는 거 분명해요. 여러분 보시다시피 안 올리고는 안 되거든요. 그러려면 국민들에게 보여주세요. 먼저. 한국전력이 얼마나 노력하는지, 한국전력이 진짜 많이 노력하는 걸 보여주세요. 그래야지 이게 설득력이 있는 겁니다. 지금처럼 전기요금만 올린다 계속 이렇게 하잖아요. 너무 무책임한 거 아닙니까? 국민들이 다 덮어 쓰라고요?
결국 말입니다. 포퓰리즘이 난방비 폭탄 만들고 전기료 폭탄 만들었는데 이거 자구 노력을 하면서 우리도 노력합니다. 그렇지만 더 이상 노력의 한계가 있으니 전기료 올려가야 되겠습니다. 이거 얼마나 좋습니까? 누구에게나 설득이 되잖아요. 제가 늘 말씀드리는 합리적인 뭔가 행동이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야지 국민들도 객관적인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합리적인 행동이 일어나지 않는데 국민들이 객관적인 판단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한국전력의 구조조정 그 어느 때보다 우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한국가스공사의 구조조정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대한민국의 전기요금이 선진국에 비하면 쌉니다. 굉장히 싸요. OECD 평균이 메가와트 시당 170.1달러입니다. 우리는 메가와트 시당 103.9달러니까 우리가 전기요금이 다른 선진국에 비해서 굉장히 쌉니다. 이게 싸다는 이 논리만 가지고 어느 누구에게 이야기한다고 해서 이거 되지 않습니다. 나라마다 각자의 상황이 있는 거고요. 단순하게 OECD 주요 선진국의 전기요금이 이만큼 되니까 우리나라도 이만큼 가야 되겠다. 이것은 타당하지 않습니다. 우리는요, 그동안 원자력 발전소라는 것을 잘 구축을 해서 전기요금을 싸게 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저는 이런 걸 가지고 생각을 해야지, 다른 나라는 화력발전이나 가스발전으로 계속 하고 있는데 당연히 전기요금이 비쌀 수밖에 없겠죠. 그것을 우리나라하고 비교해서는 전혀 절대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보면 한전의 구조조정이 국민들의 설득력, 국민들의 이해를 구할 수 있게끔 반드시 먼저 하고 전기료를 올린다 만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들은 노력하지 않고 팔짱 끼면서 연봉 1억 원씩 이렇게 챙겨가며 국민들에게는 전기료 폭탄, 난방비 폭탄을 준다는 것은 이것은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들의 어떤 자구 노력 저는 기대해 봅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나만 편하면 된다는 생각, 내로남불을 계속한다면 결국 국민적 저항 어쩔 수 없을 겁니다. 저는 그렇게 되리라고 생각을 해요. 제발 먼저 자신을 돌아보라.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했습니다. 스스로 돕지 않아요. 그들은요. 안 도우려고 들어요. 왜? 지금이 편하니까.
뭐 연봉 1억씩 받고 이러니까 예, 지금이 편하잖아요. 그러니까 돕지도 않고 가만히 있으려고 하거든요. 저는 스스로 구조조정을 해서 뼈를 깎는 노력, 각고의 노력이라고 하잖아요. 예, 뼈를 깎는 노력을 하고 그 사실을 국민들이 인정을 해준다면 전기료 올리든 난방비 올리든 어려울 때 감수하자 이렇게 될 겁니다. 그게 합리적인 행동이고요. 또 국민들은 예, 이해하는 것이 객관적인 저는 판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제발 남 탓하지 말고 나부터 먼저 변하자. 이게 우선이다. 이 말씀 다시 한번 올립니다. 아마 어쩔 수 없이 전기료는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전기 절약, 제가 전기 절약 굉장히 오랫동안 말했는데요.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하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